황건적의 난이 평정된 이후 황제가 죽고 십상시라 불리우는 내시들과 외척 사이의 정권 다툼인 십상시의 난이 발생하였고, 이 틈을 타고 지방의 군벌인 동탁이 20만 대군을 이끌고 수도 낙양을 점령하여 황제를 인질로 잡고 권력을 휘두릅니다. 황실의 실권을 장악한 동탁이 스스로를 상국이라고 칭하며 극악무도한 악행을 저지르니 황실의 전통성과 권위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이에 왕윤 등 뜻있는 신하들은 나라를 걱정하였고 어느 날 왕윤의 집에 모여 동탁을 제거할 방법을 논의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동탁을 호위하는 조조가 동탁을 제거하겠다고 하였고, 왕윤은 조조의 제안에 따라 자신의 보검을 조조에게 빌려주었습니다. 다음 날 조조는 보검을 차고 동탁을 방문하였고 낮잠을 자던 동탁의 침소에 들어가 보검을 꺼냈습니다. 그 순간 잠에서 깬 동탁이 거울을 통하여 조조를 보게 되었고, 동탁은 조조에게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깜짝 놀란 조조는 곧바로 태연한 표정을 지으며 천하의 명검을 구하여 동탁에게 바치려고 가져왔다고 둘러대어 위기를 모면하고 동탁의 처소를 빠져나와 동남쪽으로 도망쳤습니다. 조조가 자신을 암살하려고 하였다는 것을 뒤늦게 알아차린 동탁은 전국에 조조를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도망치던 조조는 어느 고을에서 체포되었고 그 고을의 현령인 진궁 앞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현령인 진궁 역시 동탁에 반대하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진궁은 조조를 풀어주고 자신도 조조를 따라 도주하였습니다. 함께 도주하던 조조와 진궁은 조조의 아버지의 의형제인 여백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백사는 조조 일행을 반갑게 맞으며 자신의 집으로 안내하고 술을 사러 마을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조조는 부엌에서 여백사의 하인들이 어떻게 죽일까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줄로 오해하고 여백사의 하인들을 모두 죽이고 뒤뜰로 나왔습니다. 그러나 뒤뜰에는 돼지가 묶여 있었고 하인들은 조조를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돼지를 잡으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조조는 죄 없는 여백사의 하인들을 죽인 것입니다. 이에 조조와 진궁은 여백사가 돌아오기 전에 여백사의 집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여백사의 집을 나선 얼마 후 조조와 진궁은 길에서 여백사를 만나게 되었는데 조조는 아무런 동요도 없이 여백사를 칼로 찔러 죽여버렸습니다. 진궁이 조조에게 여백사를 죽인 이유를 물으니 조조는 여백사가 자신의 하인들이 죽은 것을 발견하고 자신을 관아에 신고할지도 모르기 때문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이를 본 진궁은 조조의 잔혹함에 깜짝 놀랐고 조조의 얼음장처럼 차가운 성격에 질리고 말았습니다. 그날 밤 조조와 함께 잠을 자던 진궁은 잔인하기 짝이 없는 조조를 죽여야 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결국 조조를 죽이지 못하고 홀로 길을 떠났고, 아침에 일어난 조조는 진궁이 사라진 것을 알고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듯이 고향인 진류를 향해 길을 떠났습니다.